뽀동이들 뽀하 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용구 탄생의 비밀 게임 할 거고, 자, 부계인데 벌써 지금 6일차 왔어요. 6일차. 근데 저번 이제 화랑 뭐가 달라졌냐면, 일단은 파밍을 열심히 열심히 해서 지금 갑옷에 여기까지 올려놨고, 아마 내일이면은 길동이 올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6일차밖에 되지 않았는데 완성했어, 완성했어. 빠러배지. 뿅! <laughs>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남겨놨어. 자, 또 다시 이렇게, 와, 씨. 10조분의 1퍼 이렇게 저장을 때려놓고 등반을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많이 지금 엄청 많이 올라서 오늘도 한 50스테이지 한 이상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울트라를 먹었나 내가? 울트라가 몇 마리 없네. 몇 마리 없네. 까비. 이거 좀 아쉽고. 자, 등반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했으면 됐으니까. 맞춰놨지다. 아, 그리고 어제 또 그것도 맞췄다. 어저께 이제 밤에 좀 할 게 없어가지고 큐브 원래 한 9,000개 있었잖아요. 9,000개 있던 거 진짜 간단하게 맞췄어. 1.53, 1.62 이렇게 세트로 맞춰가지고 130, 130배 이렇게 두 개 맞춰놔서 오늘 한 100스테이지 올라가겠다. 달리는 날, 오늘 달리는 날이네. <laughs> 오늘 달리는 날이야, 달리는 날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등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또 모르겠네. 공속도 빨라져가지고 일단 길동탄은 한 방. 길동탄 한 방. 아, 안 봐도 비교타도 확률 한 방이다. 개꿀 개꿀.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래 걸리니까 등반 쫙쫙쫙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지금 도착을 했고요. 길동타로 이제 두 번 때려지더라고요. 두 번 길동타 나가서 지금 제 올리고당을 지금 2399개를 모아놨는데, 이거를 다 찍고 나서 두 배는 그래도 세지니까 이걸로 한번 또 조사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를 다 올리고 나서 조사 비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등반 진짜 엄청 많이 했다. 그래도 한 100개 정도 갈 줄 알았는데 한 60개밖에 못 가네. 이거 좀 아쉽다. 이게 낮아서 그런가? 유물이 좀 많이 낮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언제 올라가? 이제 다 올라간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길동타가 4466 용조에서 두 배 딱 올랐다. 두 배. 두 배 조금 더 올라갔다. 자, 조사 빼도록 할게요. 한 방 가자. 오, 엄청 많이 세졌는데? 뭐지? 이렇게 많이 차이 나나? 두 배가? <laughs> 금강물개. 빨리 터져. 길동타. 길. 오케이, 나이스. 조사 빼고요. 랜덤박스 10개 개꿀. 아, 좀 이게 좀 바꿔주면 좋겠어. 랜덤박스 10개 너무 짠 것 같아. 비트로 좀 바꿔주면 좋겠다. <laughs> 이것도 길동타 시작하면 바로 조사 뺄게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좀, 와, 엄청 많이 세두는데? 여기서부터 들뻥이 많이 심한가 본데? 이렇게 클리어 해주고. 얘도 가능한가? 아, 길동타가 터져야 되네. 아, 이거 잡으려면은 너무 느려서 홍길동 갑바 하나 얻어야겠는데 너무 느린데 이거? 심각하게 힘들어, 심각하게. 탕탕탕탕탕탕탕 때려대는데 바로 한 방 터지나? 바로 한 방 터지나? 아우, 나이스. 겨우 잡았다. 와, 겨우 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등까지 왔어요. 만등까지. 만등 맞나? 아, 9000등으로 빨리 내려가고 싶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파밍이 지금 YY랑 UU 파밍이거든요. 또 악세를 또 모아야 되고 무기도 모아야 되니까 한 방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 방, 아, 날까? 이걸 안 올려가지고 이거 조금 올리고, 이게, 아, 그래도 안 될 것 같다. 이거 끼고도 안 잡힐 것 같은데. 일단 숲에 가서 베놈에서, 아, 길동타로는 한 방이 뜬다. 길동타로는 한 방이 뜨는데, 아, 저게 한 방 떠야 되는데. 안 봐도 비었다. 아, 안 뜨네. 넘사벽이네. 이쯤에서 여기는 들어가서 일반 몹 한번 맞춰보고 갈게요. 일반 몹도 저번에 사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아, 일반 몹 이렇게 맞춰놨네. 구슬이 없네. 옮겨야겠다. 구슬을, L구슬을 혹시 일반 몹 싸게 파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L구슬을 구매하는 이유는 L구슬이 싸서 구매를 하는 거예요. 칸수에 비해. 아직 우린 쪼렙이니까. <laughs> 이렇게 두 개 구매하고 옮겨줘야겠다. 오, 이건, 아, 두 줄인 줄, 1번 두 줄이었네. 일단 이거 구슬 하나하나 옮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맞춰서 48,166배 이 정도 대충 했거든요. 이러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용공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한 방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하고, 펠사도 스테이지 올라가야 되는데 갑옷 하려면, 오, 한 방이다. 아, 이건 원래 한 방이었지? <laughs> 아, 오케이, 한 방 뜹니다. 한 방 떠고요. 악세도? 악세도 한 방인가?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렇지. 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음 화에는 아마 제가 악세를 좀 파밍을 할 것 같고요. 에르메스가 이게 딜이 600배인가? 올리면 500배, 600배 올라가니까 이거 일단은 만들 거고, 그리고 무기도 이제 기재 초풍까지 완화를 완강할 거고, 그리고 홍길동도 하나 만들어 놓을 거예요. 지금 내일은 아마 길동이 맞추고 무기 맞추고 악세 맞춰서 등반을 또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술던전 들어가서 조금 더 튜닝을 조금 제가 해놓을게요. 지금 보기 쉽게 좀 튜닝을 좀 더 해놓을 거고, 보자, 또 뭘 해야 되냐. 그 다음에 다 맞춰서 등반을 다 하고 나서 다 하면 또 바뀌겠네. <laughs> 또 파밍해야 되고 무기 또 파밍해야 되고, 대체 이거 언제 돌아야 되는 거지? 슬슬 이제 꿀던전도 돌아야 되긴 한, 아, 꿀던전, 딱지던전 돌아야 되는데, 딱지던전 필수죠. 무조건 돌아야 돼요, 이거. 그래서 맞춰야 될 거는 이거 4개 다 맞춰야 되고, 그리고 빨간 딱지도 지금 하나도 안 올려서 되게 약한 상태이긴 하거든요. 지금 여기 돌려면 하루에 떡밥이 한 3만 한 5천 개 정도 들어가요. 3만 5천 개 정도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회수할 수 있는 최소값은 한 2만 떡밥? 2만 개 정도 되거든요. 나중에 나머지 10,000개짜리는 우리가 어디서 얻어야 되냐면, 이 단지에서, 꿀단지에서 이거를 짱깨뽀도 나오고 다이아도 나오니까 여기서 10,000개를 이제 얻어야 되는 건데, 이거 쉽지 않죠. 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계속 순환시키는 거예요. 여기서 재화 얻고 저기서 재화 얻고 딱지던전 계속 돌려서 최소치 한 100%, 100%, 100% 보여줄게요. 이거 최소치가 100%, 100%, 100%, 한 300%까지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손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딱지가 좀 오래 걸리는 게 이게 안 뽑으면은 이 펫 던전 보스 일반 체력 이게 내리는데 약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남극도 일찍 왔고 층수도 이제 많이 올라가니까 조금 더 덜 걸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무튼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예정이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댓글 다 읽어드릴 거고, 아마 내일 영상 찍고 내일 모레 같은 경우에 내일 모레 영상 나올 때는 아마 댓글 읽어주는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당연한 거지. <laughs> 지금 맨날 하는 말이지만 최초 공개할 때 좋아요, 거의 한 50명씩 보고 있는데 최초 공개할 때 좋아요 5개밖에 안 눌렀으면 정말 슬퍼요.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만 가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